배우 안문숙이 임원희와의 썸을 인정했다. 지난 십일일 안문숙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찍긴 찍었습니다만 초보 유튜버 안문숙이 부산 여행기 먹방 도전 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공개했다. 이날 안문숙은 부산 여행을 떠난 모습을 카메라에 담았다. 안문숙은 부산의 한 식당에 들어가 식사를 했다. 식당 직원들은 안문숙을 반기며 임원희 씨랑 잘 되냐라고 물었다. 최근 안문숙은 에스비에스 예능 미운 우리 새끼에 출연해 임원희와 러브라인을 형성했다. 이에 안문숙은 부끄러운 듯 내내 아이고라고 답했다. 직원들은 안문숙의 답에 진짜 잘 되면 좋겠다. 원희 씨 얼마나 좋냐. 잘하고라고 호응했다. 안문숙은 식사 중에 최근에 많은 분들이 나보고 왜 이렇게 살이 빠졌냐고 어디 아픈 거 아니냐고 걱정들을 많이 해줬다. 임원희 때문에 고민하는 거 아니냐 막 그러더라라며 웃기도 했다. 그러면서 사랑을 하는데 고민이 왜 필요하겠냐라고 덧붙여 눈길을 끌었다. 이어 안문숙은 간헐식을 하면서 탄수화물을 초급부로 그냥 절제했다. 그랬더니 그냥 살을 빠지는데 나도 겁먹었다. 더 이상 빼면 안 되겠다 싶어서 탄수화물 절제를 조금 풀었다라고 살이 빠진 이유를 알렸다. 이날 영상을 접한 누리꾼들은 안문숙과 임원희의 러브라인에 큰 관심을 드러냈다. 이들은 두 분 정말 잘 되었으면 좋겠어요. 헐 진짜 진전이 있는 건가? 좋은 소식 기대할게요. 임원희, 안문숙 씨 잘 어울려요 등의 호응을 보냈다. 한편 지난 팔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에는 임원희와 안문숙의 두 번째 만남이 그려졌다. 이날 안문숙은 그때 김치를 잘 드시는 것 같아서라며 직접 가져온 총각김치, 포기김치, 깻잎 등을 꺼내 보였다. 이어 그는 요리 솜씨도 뽐냈다. 임원희가 도우려고 하자 안문숙은 내가 집에서 혼자 해왔다라고 전했다. 그러자 임원희는 내가 도와주면 되지라며 안문숙을 챙겼다. 임원희는 자신의 집에 대해 원래 신혼부부가 사는 집 사이즈라며 둘이 살기 딱 좋다라고 했다. 안문숙이 그렇다. 둘이 살기 딱 좋을 것 같다라고 반응하자 신동엽은 빠른데라며 놀라워했다. 임원희는 세 사람도 아니고 둘이 알콩달콩하게라고 재차 강조했다. 임원희와 안문숙은 이전보다 한층 가까워진 모습을 보이며 달달한 분위기를 자아냈다.